아, 나왔다. 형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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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 오, 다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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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아, 아, 네. 다행이다. 와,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오늘 근데 진짜 많이 보셨 분들. 깜짝 놀랐다. 초등 추석 아, 잘 지내셨어요? 아, 아직도 연휴인가 네. 잘 지내고 계세요? 네. 재대 지내면. 봄살 봄 초등학교 들었어요? 아, 맞다. 깜빡했네. 깜빡했네. 오늘 어야겠다 잘해줬어요? 많이 먹었어요? 마지막에 얼마나 잘해줬어요? 얼마나 아, 아, <laughs> 잘해줘야 되는데. 음, 음... 와, 정말 많이 먹었다. 이제 수원이 캐릭터가 이제 아직 이것, 이것. <laughs> 저희, 저는 10월 말까지 수원이 팔아야 돼요. 수원이 팔게요. 수원 화이팅! 예. 어, 오늘, 오늘 연극 보러 와줘서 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와, 진짜 손을 되 많이 봤다. 하나 1차로 일단 들어가고. <laughs>